어제 영동 중화사에서 난 불로 도지정 문화재가 소실됐는데요. 관리가 부실하거나 아예 화재 대비 시설이 없는 문화재도 적지 않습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법당에서 흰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옵니다. 소방대원들이 연신 물을 뿌려보지만 목조 건물에 붙은 불길은 쉽사리 잡히지 않습니다. 법당 안 촛불 취급 부주의로 난 불은 도지정 문화재인 대웅전을 숯덩이로 만들었고 300여 년을 견뎌낸 목조 여래불의 가치마저 빼앗았습니다. 지하수를 쓰는 옥외 소화전이 근처에 있었지만 수압이 약해 있으나 마나였습니다.
전에 소방호스를 꺼내서 물을 뿌리기 시작했는데 불길이 너무 거세서 감히 접근하기가 어려웠었습니다.
다른 목재 문화재들은 어떤지 찾아가 봤습니다. 옥외 소화전에는 사용법조차 없고 만든 지 4년이 다 되도록 점검 한번 받지 않은 소화기는 작동하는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먼지만 쌓여 있습니다. 불이 났을 때 이 장비들로 초기 진화를 담당할 관리인은 자리를 비운 지 오래였습니다.
출근했으니까. 10시 조금 넘어서 나가요.
몇 시쯤 들어오세요?
저녁에 3시 반경에 들어오는데 3시나.
지난해 충북도 내 중요 문화재 200여 곳을 조사해봤더니 27곳이 소화전과 소화기 등 방제시설이 불량인 것으로 나타났고 목조문화재 12곳은 아예 이런 설비조차 없었습니다. 대부분 외딴 산속에 위치해 신속한 화재 진압이 어려운 점을 감안하면 문화재 소실은 물론 산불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방제 시스템을 설치해주고 있지만 그런 부분들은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에 대한 문화재를 보호한다는 어떤 그런 사명감, 소명의식.
문화재 특성상 화재 보험도 별 의미가 없는 만큼 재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보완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정지영.